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소입니다. 오늘요 촬영을 하려고 준비하는데 오늘 앞머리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뭐 앞머리 왜 이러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머리를 색상을 바꾸면서 뿌리 염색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좀 새롭게 탈색을 했는데 뭔가 앞머리가 이렇게 딱 정리가 안 돼가지고 오늘 그냥 앞머리 없이 촬영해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뭔가 휑한 느낌인데 오늘은 저도 너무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좋아해주시는 HAUL 컨텐츠를 가져왔는데요. 아, 잠시만요. 이, 요 신발 HAUL 컨텐츠를 가져왔습니다. 어, 가을이 다가올 때부터 신발을 한두 개씩 샀는데 요즘 우리나라 날씨가 되게 오락가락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박스도 안 뜯은 그런 제품들이 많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여러 개 모인 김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면서 박스를 개봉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박스를 개봉하는 순서는 제가 좀 기대감이 큰 제품부터 뜯어볼게요. 닥터마틴에서 신발을 샀어요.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닥터마틴 삼 홀이 진짜 전국적으로 인기를 끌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교복에다가 하얀 색깔 양말에다가 닥터마틴 삼 홀 이렇게 딱 신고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도 신고 다니면서 느꼈던 점이 진짜 신발이 튼튼하고 되게 오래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좀 가을, 겨울에 신기 예쁜 신발을 찾다가 닥터마틴에서 제가 정말 예전부터 구매하고 싶었던 제품을 찾아서 구매를 했어요. 바로 제가 구매한 모델은 이 제이든입니다. 전체적인 쉐입은 닥터마틴 팔 홀이랑 비슷한데 제이든이 좋은 점은 이쪽에 이렇게 지퍼로 신발을 편하게 벗고 신을 수 있는 점이랑 닥터마틴 신발들 중에서도 굽이 좀 높기 때문에 키를 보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도 되게 적합한 신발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신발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원래 제이든이 우리나라에서 단종이었어요. 그래서 매장에서는 못 구하고 구매를 하더라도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한다거나 중고나라에 매물이 올라올 때 구매를 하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제이든 신상이 출시되면서 같이 물량이 풀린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출시된 제이든 신상은 이런 앞코 부분이 약간 좀 빈티지하게 파란 색깔? 그 다음에 초록 색깔 도는 그런 제품들이 출시된 걸로 아는데 저는 기본 블랙 모델을 갖고 싶어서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를 할 때도 닥터마틴을 좀 이렇게 공식으로 수입하는 그런 수입처에서 구매를 했어요. 정가가 이십육만 오천 원이라고 적혀있는데 할인 쿠폰을 적용을 했더니 한 십만 원 후반대 정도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정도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신발은 무엇보다도 착화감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릴 때는 아직 막 신고 다닌 제품들이 없어가지고 어, 이 영상을 촬영을 한 후에 열심히 신고 다녀본 다음에 착화감은 여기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이든을 예전부터 구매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런 인터넷 블로그 후기도 엄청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은근히 후기에서도 호불호가 갈렸던 게 신고 다닐 때 발이 되게 불편하고 아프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적응이 되면 발이 진짜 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 제품을 받아보고 약간 좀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단점이라고 하면 무게가 되게 무거워요. 무거운 신발 싫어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닥터마틴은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무거워서 신발을 안 산 적은 사실 없어가지고 보자마자 구매를 했던 아이템이에요. 닥터마틴은 약간 좀 데일리한 코디에도 예쁘고 살짝은 화려한 코디에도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닥터마틴은 사이즈를 꼭 잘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유케이 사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구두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삼십오, 이백사십을 신고 운동화는 이백삼십에서 이백삼십오를 신어요. 그래서 약간 모델별로 다르게 신는데 네, 닥터마틴은 유케이 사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신발은 보여드렸고 다음으로는 따끈따끈하게 어제 배송이 온 제품이에요. 엄브로에서 구매를 했고 저는 살면서 엄브로 제품을 구매한 게 이번이 처음이에요. 저한테 엄브로는 약간 좀 트레이닝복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브랜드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제가 신발을 구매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제가 구매한 모델은 엄브로 범피라는 운동화를 샀습니다. 이 모델은 요즘 여러분들이 진짜 길 가다가 많이 보셨을 것 같은 그 어글리 슈즈예요. 어글리 슈즈 하면 딱 생각이 나는 게 뭐 구찌, 라이톤이나 혹은 발렌시아가, 트리플 S 약간 이런 운동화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 정도 가격대를 주고 구매를 하기에는 제가 되게 자주 신을 것 같진 않아가지고 약간 좀 디자인이 예쁘고 세련되면서도 그냥 이렇게 적당히 괜찮게 신을 수 있을 만한 어글리 슈즈를 찾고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엄브로 범피가 제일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막 인스타나 이런 데도 검색을 해서 찾아봤을 때 이 범피의 착용 컷이 되게 예뻤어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가 구매한 이 모델을 떠나서 발이 작아 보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사실상 어글리 슈즈는 적합하지 않은 신발인 것 같아요. outsole의 모양도 그렇고 발이 내 발 사이즈보다도 더 커 보이는 디자인들이 많기 때문에 발 커 보이는 신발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 네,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은 모델이에요. 근데 저는 뭐 발 커 보이고 작아 보이고 이런 거에는 딱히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냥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이것도 제가 블로그 후기를 진짜 한 스무 개쯤 본 것 같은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전투화로 신기 참 좋은 모델이겠다 싶어서 더 구매를 한 것도 있습니다. 저는 진짜 빡세게 꾸밀 때는 당연히 뭐 발이 조금 아파도 참을 수 있지만 평상시에는 발이 편한 신발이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발이 편하다는 점이랑 디자인이 예쁘다는 점을 가장 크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델도 색상이 엄청 다양하게 출시가 됐어요. 근데 제가 구매한 이 색상이 비교적 신상으로 출시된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블랙이랑 화이트랑 둘 중에 엄청 고민을 해가지고 제 친구들이나 친한 언니한테 막 사진을 보여주면서 물어봤는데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정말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흰색이 더 예쁘다고 했지만 제가 물어본 게 민망할 정도로 저는 그에 반하는 블랙 사이즈를 샀고요. 이상하게 흰색보다는 블랙이 더 예뻐 보이고 좀 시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가 고집대로 샀어요. 이것도 제가 착화감이 정말 좋다고 이미 들었던 제품이지만 아, 오늘 신고 나가야겠다. 오늘 신고 나가보고 이것도 자막으로 착화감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포인트 빼고는 색상이 all black이기 때문에 어, 코디를 하기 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약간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후드티에 레깅스 신고 요거 신고 나가면 예쁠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구매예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같은 모델인데 색상만 다르게 세 가지를 구매한 신발이 있어요. 짠! 바로 컨버스 척테일러 천구백칠십 년대 모델을 구매를 했고 제가 산 세 가지를 모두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색상은 바로 이 hot pink 색상이 눈에 띄는 핑크팝이라는 색상이에요. 세 가지 색상 중에서 제가 착화감 때문에 유일하게 신고 나갔던 색상이 이거거든요. 개인적으로 키가 큰 편이 아니라서 운동화를 신을 때도 이런 컨버스보다는 약간 좀 더 굽이 있는 제품들을 선호를 했었는데 제가 왜 이 같은 모델을 세 개씩이나 샀는지 그 이유부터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컨버스 신발에 대한 약간 편견이 있었거든요. 오래 신으면 되게 발이 아프고 겨울에는 진짜 신고 다니면 막 발이 얼 정도로 신기 좀 불편한 신발이고 한 일 년 정도 신으면 이쪽이 다 갈라지면서 내구성이 되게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제가 옛날에 신었던 컨버스는 다 그랬던 모델이어서. 근데 제가 구매한 컨버스 척테일러 칠십 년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단점이 되게 많이 보완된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었을 때 약간 폭신거리면서 착화감도 굉장히 좋고요. 제가 느꼈을 때는 뭐 엄청 오래 걸으면 아마 다른 운동화도 발이 아플 거예요. 근데 적당히 걸어 다니는 정도? 발이 그렇게 아프다라는 생각이 딱히 안 들었고 신발의 마감이나 이음새 부분도 훨씬 더 완성도가 올라가 있는 더 내구성이 좋아진 느낌이 있더라고요. 일 년 동안 신고 다녔던 건 아니라서 이 신발이 정말 내구성이 좋고 오래 신어도 잘 망가지지 않습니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제가 예전에 편견을 가졌던 컨버스보다는 훨씬 더 나아진 점이 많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가격대가 높지 않는데도 그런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하기가 좋은 제품이라서 살짝 포인트가 되는 신발을 갖고 싶으셨던 분들은 컨버스 척테일러 칠십 년대 구매하시는 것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 핑크팝이 포인트가 돼서 좋긴 한데 코디하기 쉬운 색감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약간, 약간은 꾸민 듯한 룩에다가 이 신발을 신으면 전체적으로 너무 too much해지는 느낌이 있고 깔끔하게 입고 이 신발을 신기에는 약간 또 언밸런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색감이 코디하기 약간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다음 보여드리는 이 색상은 앞에 보여드렸던 핑크 컬러보단 좀 나을 것 같아요. 이건 아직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바로 노랑 색깔 컨버스입니다. 이거는 색상명이 썬플라워라는 컬러예요. 해바라기? 해바라기 색상이죠.
보통 블로그 후기를 보시면 이 노란 색깔 컬러를 추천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저는 방금 뜯은 거라서 사실상 이 신발을 신고 나가본 적은 없지만 지금 제품을 보시면은 약간 사이즈가 커 보인다고 느끼실 거예요. 되게 그쵸? 원래 제 사이즈라면 컨버스는 이백삼십을 신어야지 맞는데 제가 구매한 거는 이백사십 밀리미터를 샀어요. 왜냐면은 제가 인스타에 코디한 컷을 봤을 때 컨버스를 내 발 사이즈에 맞게 딱 떨어지게 신는 것보다 한 사이즈 정도 큰 걸 신고 나서 여기 위까지 꽉 묶는 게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뭔가 제 생각에는 컨버스는 그렇게 신는 게 더 예뻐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도 엄청 크게는 안 사고 그냥 이백사십 밀리미터를 샀어요. 이 제품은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게 발볼이 되게 여유있게 나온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란색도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 구매한 색상은 무슨 색상일까요, 여러분? 제가 무슨 색상을 마지막으로 샀을까요? 초록색을 샀습니다. 요런 개구리 색상 같은 초록색이에요. 이런 색상을 샀는데 핑크색, 노란색이랑 초록색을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개인적으로는 핑크 색감보다는 확실히 노란색이랑 초록색이 조금 더 코디하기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노란색 같은 경우는 뭐 면바지도 그렇고 청바지도 그렇고 네, 좀 캐주얼하게 입는 룩이라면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구매를 했지만 약간 아이러니한 게 보통 이제 기본템을 구매하고 다양한 컬러로 넓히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 블랙 색상이나 아이보리 색상? 그런 건 없는데 그냥 <laughs> 네, 처음 구매를 할 때부터 이런 알록달록한 색상을 구매를 했네요, 본의 아니게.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약간 좀 포인트 아이템으로 좋은 신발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건 제가 쇼핑몰에서 주문을 한 제품인데 이런 부츠를 샀어요. 갑자기 빛이 확 들어오네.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사실 이 부츠는 요즘 정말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근데 제가 작년에도 이런 비슷한 디자인의 부츠를 샀는데 그 제품은 전체적으로 유광이었어요. 유광이어가지고 이런 무광 스웨이드 재질의 블랙 색상 구두를 사고 싶어가지고 이 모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코트 같은데 깔끔하게 코디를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가을, 겨울 맞이로 야금야금 구매해본 신발들을 모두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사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발 사이즈나 아니면 발 모양에 따라서도 느껴지는 착화감이 되게 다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 의견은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고 혹시라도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 구매를 좀 생각하셨던 제품이 있다면 가까운 매장에서 신어보고 구매하시는 걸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신발들을 좀 오랜 시간 신진 않다 보니까 아마 다양한 질문들에 모두 답변을 드리기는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최대한 제가 아는 내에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